자, 앵무새 두 마리를 두고 가시는데.
유빈아. 유빈아, 이거 9시 되면은 어? 이렇게 하고 여기 이거 봐봐요. 여기 이거 열고 던져놓고 이거 닫아야 돼. 얘들이 이거 나올 수 있는데 이렇게 막 올려서 나온다. 이거 닫고 이거 내려야 돼. 알았지?
네.
깜깜하게 해줘야 돼.
그러니까 앵무새를 두고 시골에 가시는데 저한테 하실 말씀은 한마디, 딱 한마디씩만 해.
굶기지 마세요.
엄마는?
구박하지 마시고.
아, 한마디 근원. 엄마는 딱 한마디만 해.
애들이 어지럽힌 거 잘 치우고.
구박하지 마세요. 아이고 이거 애들 도망가니까 이거 또.
쳐다보는데? 잘 지내보자.
혜빈이 말처럼 데려가고 힘드니.
믿을만한.
2박 3일 동안 잘 해보자.
2박 3일 아닌데? 3박 4일인데.
언제 오게?
어? 이거 꼭 이렇게 하고 이거 이렇게 넣고 꼭 밀고 이거 걸리잖아요. 밀고 딱 이렇게 하세요.
재워야 돼?
그냥 이래 약간 조용히 이제. 알았지? 그럼 지들이 제가 올라가서 자니까. 응? 모르면은 동영상 보내요.
너는 막중한 책임을 진 거야 지금.
<laughs> 요즘 집이 이상, 좀 정신이 이상, 혼미해지는 거. 시끄러워 이것들아. 밥 주는 건 나야. 일로 와봐.
야, 왜 너 저거 건들지 마.
그래, 너 가만히 있어.
아니, 장난치겠다는 거 친해지고 싶다고.
얘네들도 싫대잖아.
<laughs> 자다 일어나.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맛있다. 누가 첫째일까요? 우리 엄마 아빠만 알아요. 불 끈다. 안녕. 아, 나와. 나와! 다 쏟아놨어.
누가 했냐면 얘네가요. 인생 1대1 고민 중. 배민으로 카페에서 디저트랑 커피를 시킬까, 아니면 집 앞에 2분 거리에 편의점 가서 디저트랑 커피를 살까. 진짜 너무 심란해. 님들이라면 뭐 어떻게 하시겠어요? 가라고. 편의점 갈 거야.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포스. 결국 어머, 가시라고요. 어이없네. 결국 배달 대신 편의점을 선택한다. 춥다. 편의점 가서 디저트를 사겠어요. 단계 땡겨. 없어. 대박. 왔는데 문설도 있고 이름. 고요. 노트 지리는데? 근데 보이나? 이게 뭐지? 이거 불이 아닌가? 내려가세요. 보면 338, 236, 545. 몇이야 그러면? 한 1100? 진다. 쩔주? 저도 다이어트만 하는 여자가 아닙니다. 오씨. 맛없어. 맛없는데? 한 입 더 먹을까?
아픈 형과 어머니의 빚 때문에 아빠에게는 그저 뭔가 더 해주고 싶고 늘 그리운 가족이기 때문입니다.
맛없어. 뭐라 해야 되지? 밍밍? 이거 한 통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전화로나마 고맙고 그리운 마음을 전해봅니다.
뭐지? 뭐라 해야 되지?
코로나 때문에 가족은 아예 부평역 밖으로 나왔습니다.
좀 그렇지? 늦지?
문 연 가게들은 별로 없지.
생각보다
쌀국수가 먹고 싶다는 아이들을 위해서 아쉬운 대로 매운 요리를 하는 중국집에 왔습니다.
둘 다 별론데? 디자인 카드 쓸게요. 모두가 보장된 맛. 통크. 이게 진짜 존나 맛있다. 이게 최고네.
누야, 너도 맞니?
가세요.
애들 먼저 챙기고 나서야 엄마도 한 젓가락 들어봅니다.
제발. 진짜 추석이니까 이렇게 먹는 거고 추석 연휴 끝나면은 무조건 진짜 개박살 개빡센 다이어트 시작합니다.
때문일까요? 이번에는 일사천리입니다.
진짜 다이어트 할 거임. 똥효소 내 돈으로 사 먹어볼까? 다 먹어요.
아이들은 정신없이 노느라 지쳐갑니다. 아직도 꿈결이 비율을 챙겨서 서둘러 지하철에서 내립니다.
못 먹겠어. 왜 안 들어가지? 생각보다 잘 먹을 줄 알았는데 맛이 없으면 안 먹는 스타일인가? 아직도 26년 인생 동안 모르겠어.
네.
뭐지? 크림 다 파먹음.
아빠가 일하는 공장 간판도 보이던데 제대로 찾아온 것 같죠?
아우, 아우, 느끼해. 커피가 최고다. 맛없어. 안 먹고 나중에 버릴 듯. 왜? 버릴게요. 맛이 없어요. 그래도 크림은 다. 아우, 이거 먹으니까 속이 존나 안 좋은데? 개울렁거림. 뭐지? 토할? 약간 멀미하는 기분?
천천히 대기실의 문을 열고
어! 총평 후기. 토 나온다.
함께할 그날을
다신 사 먹지 않는다. 노티드는
들으면서 더 듣고 싶은
웃기다. <laughs> 미친놈들. 아,
왠지 둘이서만 고기를 먹으려니 계속 신경이 쓰입니다.
모유수유 당하는 기분이야.
드디어 기다리던 된장찌개와 밥이 나왔네요.
되게 오늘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아서 광고 아니고요. 올리브영에서 12월 달에 산 건데 이것 좀 먹어야 될 것 같아 진짜. 근데 효과 있는지 모르겠어. 아니, 다 보조제 다 그렇지 않나? 아, 아파.
게 여정의 끝에 다다랐습니다.
도레미파솔라시도.